생각합니다. 그런 만큼 책임도 무겁고 또 해야 될 역할이 크다.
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이제 배스 입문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좀 색다른 채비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. 프리리그형 이제 다운샷 채비, 이제 겸용으로 쓰는 채비인데 어떻게 채비하는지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. 아마 이 방법이 이제 입문하신 분들한테 아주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. 자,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면 아마 엄청 좋을 거예요. 이거는 이제 주로 붕어 낚시할 때 이제 수심층 맞출 때 이제 고무찌거든요. 그리고 이거는 핑크 구슬이에요. 이걸 이제 어떻게 하느냐, 라인 줄은 3호줄입니다. 카본. 자, 일단 이걸 먼저 찔러 놓고요. 그 다음에 구슬 있죠, 구슬. 자, 구슬을 먼저 하나를 넣습니다. 아, 눈이 침침해서 잘 안 보이는데. 자, 통과시키죠. 그 다음에 뭘 하느냐, 아까 멈춘 고무치 있죠. 자, 이걸 하나를 꺼내서 통과시키면 되거든요. 이 끝을. 그래, 잡아 당기면 이렇게 돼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 멈춤 고무치를 쭉 빼요. 쭉 빼면 이렇게 통과되거든요. 자, 통과됐죠. 그 다음에 추 있죠, 추. 추를 이제 묶어주면 끝. 내가 볼 때는 이 방법이 제일 나을 것 같아요. 이 방법이 제일 좋습니다. 제가 이 방법을 한번 써봤는데 나쁘진 않아요. <laughs> 나쁘진 않고, 묶는 거는 아무렇게 묶어도 돼요. 뭐 유튜브에 보면 묶는 영상은 많으니까. 자, 끝단 부위는 한 2mm에서 3mm 정도 남겨놔야 돼요. 왜냐하면 여기가 이제 웜이 무게를 받아 가지고 이제 쭉 밑으로 내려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서 빠질 수도 있거든요. 빠질 수도 있으니까 3mm 정도만 딱 남겨놓고 하시면 됩니다.
자, 이 상태가 돼요. 요 위에 이제 맨 처음에 뭐 다운샷 조정을 할 거다. 그러면 양쪽으로 고무줄을 넣어주는 게 제일 좋아요. 양쪽으로. 그러면 야를 꼭 잡고 있기 때문에 이 원줄 이제 손상이 안 가요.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근데 저는 한쪽으로만 넣는 이유가 이제 추가 먼저 떨어지고 그 다음에 웜이 나중에 천천히 떨어져요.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, 이제 배스들이 봤을 때, 아, 저거는 시체다. 이제 뭐 벌레 같은 게 떨어진다. 이제 폴링 바이트죠. 폴링 바이트의 효과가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제가 이렇게 운영한 게 이렇게 쓰시면 돼요. 수심층을 공략을 하고 싶다. 더 늘어뜨리면 돼요. 그러면 추랑 거리가 좀 더 많이 떨어지죠. 근데 챔질할 때도 뭐 나쁘지가 않아요. 근데 이걸 하나를 끼워 놓음과 동시에 두 가지 방법이 사용 가능합니다. 자, 일단 지금은 다운샷 채비잖아요. 지금 현재로는 다운샷 채비. 근데 아, 다운샷 채비 지겹다. 인들이 프리 리그에서 다 나온다. 그러면 쭉 내리면 돼요. 네, 쭉 내리면 뭐냐, 프리 리그가 되는 거예요. <laughs> 아, 다운샷 채비에서 또 나온다. 그러면 채비를 바꿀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이거 고무찌죠. 쭉 늘어뜨리면 어떻게 되느냐, 그러면 다운샷 채비. <laughs> 참 간단하죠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편하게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